아, 이끼 태자입니다. 이끼 태자 앞에 아, 풀을 청자를 집어넣으면은 아, 청태, 요거는 이제 푸른 이끼죠. 그 다음에 이제 백태라는 말이 있죠. 백태. 아, 열이 많거나 어떤 위 염증으로 인해서 혓바닥에 하얗게 아, 생기는 물질, 요걸, 요것을 백태라고 하는데, 특히 어린아이한테 많이 생기는 그런 질병이죠. 아, 이끼태자는 아, 아, 어떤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 습한 지역에 아, 바위가 있죠. 여기서 입구는 바위를 뜻하고요. 바위에 아, 마늘모처럼 작은 작은 아, 풀들이 올라오는 것을 우리가 이끼라 그러죠. 이끼. 이거는 이끼를 뜻하는 아, 한자, 아, 태자입니다. 이끼 태자였습니다.